제가 발리 다녀왔거든요. 전직 승무원으로서 동남아 올영 추천템 알려드릴게요. 기내에서 양치하지 마세요.
세면대 물이 굉장히 더럽거든요.
그냥 하나 가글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. 헤어 제품 두 가지를 추천해 줄 건데 하나는 고다나 고데기. 이 부피 많은 걸 왜 챙겨가냐? 저처럼 좀 사진 욕심이 있으신 분들이 앞머리에 막 물결 고데기를 한 다음 그냥 묶어버리거든요. 이게 동남아랑 엄청 잘 어울려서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엄청 푸석푸석하고 건조한 모발을 나르카 헤어 마스카라가 진짜 좋은데 한 한 끗 차이로 정돈 안 된 느낌이거든요. 바닷바람, 물 수질도 안 좋다 보니까 머릿결이 진짜 푸석푸석해지거든요. No wash 트리트먼트를 굉장히 잘 썼어요. 폼 타입으로 나오거든요. 머리에 발라주면 돼요. 이거 써도 뻣뻣하긴 뻣뻣해요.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나처럼 예민한 피부. 이즈앤트리 비건 클렌징 밀크 굉장히 순하고 괜찮거든요. 수부지 피부들은 각질 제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효소 파우더를 추천드리는 당김 없이 굉장히 촉촉하거든요. 마스카라 리무버가 이렇게 아이라인이나 마스카라가 다 지워지거든요. 이거 완전 유물템입니다. 삼, 사일부터는 그냥 톤업 선크림 하나로 끝내버리거든요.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몸에 계속 덧바르기 진짜 좋은, 끈적이지도 않고 발림성도 굉장히 우수했어요. 꼭 해주는 게 브링그린 알로에 soothing 팩인데 진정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넘버즈 판토텐 active soothing 크림이에요. 진정에도 굉장히 좋고 여드름 피부에도 좋거든요. 오프숄더 많이 입고 사진도 찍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니플 패치를 챙겨가면 좋은데
이건 올리브영 파는 건 아니고 직접 찾아서 테스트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.
근데 올리브영의 리무브나 베리시 거 제품 괜찮으니까 새 제품으로 가져가면 여행하는 내내 절대 안 떼집니다. 다음 편에는 의외의 꿀템들 알려드릴게요. 안녕!